서브 이슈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연초에 매뉴얼로 투자했다면 수익률은 얼마인가? 지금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일 차 하락 구간이 있었죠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서부터 어, 이때가 이제 애플 사상 최고가입니다. 어, 연초에 백팔십이 점 공일 달러를 찍고 떨어졌죠. 어, 그때 일 차 하락 구간 수익률은 어, 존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이고요. 그 다음에 V자 반등을 해서 이때 들어갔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전고점 백칠십팔 점 구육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이때서부터 rebalancing과 말뚝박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, V자 반등을 했다면 이 차 하락 구간 어, 수익률은 존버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가 됩니다. 이것을 어, 제가 이제 그 표로 만들었는데요. 표로 만들었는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날 애플 전고점 백팔십이 점 공일 달러이고요. 그리고 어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날, 어, 누적으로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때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발생을 했고요. 그리고 애플이 말뚝박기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, 어, 요, 어, 백칠십사 점 구이 달러까지 떨어졌고, 어, 지금 구십 대 십으로, 어, 이렇게, 어, 애플 말뚝박기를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일월 육일 날 애플 누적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. 그리고, 어, 칠 점 오 퍼센트, 그 다음에 누적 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누적 십오 퍼센트 하락, 그리고 V자 반등 rebalancing 누적 십 퍼센트 구간 상승이 일어납니다. 어, 그렇게 되면 말뚝박기 평단가는 백육십팔 점 육사가 되고요. 존버 평단가는 백칠십사 점 구이죠. 왜냐하면 여기서, 어, 그 말뚝박기를 하지 않았을 테니까요. 그래서 차이는 삼 점 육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. 어, 두 번째는 이 차 하락 구간인데요. 이 차 하락 구간이 훨씬 더, 어, 크, 크죠. 크고, 어, 많이 떨어지죠. 애플 전고점은 백칠십팔 점 구육 달러이고요. 여기서 이 점 오 퍼센트 하락이 있습니다. 이때는 rebalancing을 합니다. Rebalancing. 그 다음에, 어, 지금 누적으로 오 퍼센트 하락하고, 그 다음에 팔십 대 이십으로 바꾸고, 그 다음에, 어, 애플 누적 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요. 칠, 칠십 대 삼십으로 바꿉니다. 예, 애플 누적 십 퍼센트 하락할 때 나스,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말뚝박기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애플 누적 십오 퍼센트 하락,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하락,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하락, 그리고 V자 반등 rebalancing, 어, 누적 십 퍼센트, 어, 상승 구간이 발생해서 백오십오 점 삼오 달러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, 어, 백 퍼센트가 되고 rebalancing 말뚝박기 평단가는 백오십삼 점 구육 달러가 되고요. 존버 평단가는 백칠십사 점 삼일 달러가 됩니다. 그래서 존버보다 얼마가 이득이냐? 십일 점 칠 퍼센트가 이득입니다. 게다가 우리는 미국 주식에 투자합니다. 그래서 환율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은 달러 초강세 시대이죠. 그래서, 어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기준으로 달러 원 환율은 천백구십삼 원이었고요. 이천이십이 년, 어, 구월 이일 현재 달러 원 환율은 천삼백오십육 원입니다. 어, 연초 대비 달러, 어, 원 환율의 수익률은 십삼 점 육 퍼센트, 어, 이득이고요. 따라서 달러에 투자했다면, 어, 국내 주식 대비 수익률은 십삼 점 육 퍼센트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환율과 존버 대비 수익률을 합하면 무려 이십팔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.
결론입니다. 매뉴얼로 투자한다면 앞으로 공황과 같은 하락장에서 또 수익을 낼 수 있으며 환율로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로 십 년에 열 배, 이십 년에 백 배의 꿈이, 어, 수, 꿈의 수익률이, 어, 꿈은 아닐 수 있습니다.